안녕하세요, 오스틴입니다. 여러분과 감정, 이성, 그리고 마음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고자 유튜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처음 하는 것이라 부족함이 있을 겁니다. 많은 관심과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지인과 기술 발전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10여 년 전에 네이버 유튜브가 발전하기 시작할 무렵 마케팅 문구 중 하나가 전 국민이 선생이 된다 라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그 문구를 보면서 그렇게 안 될 것 같다고, 될 수 없다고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갔는데, 지금의 세상은 말 그대로 유튜브를 통해 전 국민이 선생님이 될 수 있는 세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가 왜 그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 지금은 유튜브에서 거의 모든 것을 찾고 배울 수가 있는데 왜 그때는 안 될 거라고만 생각했었을까요? 모든 사람이 선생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때는 왜 그렇게 불가능했을까 하는 생각을 시작했고, 그러다 문득 그때는 그냥 감정으로만 판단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왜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못했을까요? 아마도 그때의 제 마음은 내가 그리 똑똑하지 못하고 남에게 알려줄 게 없는데 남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모든 사람이 선생님이 될 수 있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될 것이고, 그런 상황에 내가 놓이게 되는 것이 순간적으로 싫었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유튜브의 세상에 오지 않을 거라고 바로 감정적인 판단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내 마음이 아프지 않으려고 내 감정은 재빠르게 판단을 내린 거죠. 유튜브의 세상은 절대로 오지 않을 거야 라고 굳게 믿었죠. 이성적으로 서버 비용은 어떻게 할 것이며 수익은 어떻게 창출할 거냐는 기술적인 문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말이죠. 내 감정은 이성이 판단하려 하기 전에 마음을 굳게 닫아버렸죠. 그렇다면 내 생각은 내가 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 줄 알았는데 내 생각을 조종하는 무언가가 또 있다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흔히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라 불리기 때문에 이성이 우리의 생각의 대부분을 조절한다고 생각하는데 과연 그럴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감정이 이성적인 판단을 막고 뭔가 발전적인 생각을 막아버렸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마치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발견한 것처럼 놀라웠습니다. 만약에 제가 20대 중반의 나이에 감정적인 판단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판단을 했다면 지금에 있어서 뭔가 더 좋은 결과를 지금에 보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비단 이 경우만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판단을 이성이 아닌 감정에 의지해서 해오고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내 맘대로 생각을 한다는 말을 가끔 하는데 실제로 본다면 나의 마음이 나에게 정말 유리하게 동작하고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 볼 수 있는 것처럼 나의 마음이 나에게 정말 유리하게 작용을 하고 있었다면 나의 이성을 자극해서 앞으로 유튜브가 어떻게 발전하고 내가 어떤 대비 혹은 어떤 투자를 해야 할지를 판단하도록 만들어야 했겠죠. 그런데 저의 경우는 그렇지 않았고 오히려 내 감정은 마음이 아프지 않도록 이성의 작용을 막아버리고 말았죠. 그리고 나의 이성은 그 감정 뒤로 숨어버려서 제 마음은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었죠. 감정의 작용으로만 본다면 마음을 다치지 않게 감싸 안았기 때문에 나름 제대로 작용을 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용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면 제 생각은 감정에 가려서 여러 복잡한 판단을 하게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 좀 더 행복한 삶을 사는데 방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숨어있는 이성을 찾아내고 나의 감정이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으려고 어떠한 노력을 해왔는지를 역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건 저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사람들도 같은 행동 양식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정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감정이란 생명유지의 기본적인 장치와 같은 역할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의 고통을 줄여주거나 없애주는 작용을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감정의 외적인 역할이 아니라 내적인 부분을 볼 때 우리가 눈치채기 전에 감정이 이성의 힘을 빼앗아 버리는 경우, 감정이 이성을 뒤로 숨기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 감정의 작용을 모른다면 어느 순간 감정으로 가득 찬 판단 속에서 갇혀서 살아갈 수가 있겠죠. 다른 말로 한다면 좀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감정이 우리의 마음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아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회부터 어떤 경우에 우리의 이성이 마음 뒤에 숨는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유튜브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